달라?
다른 곳이지 않아, 약간?
어, 좀 다른데?
그지?
아까랑 달라. 어디야? 나 가시는 줄 알았어.
아니야.
니아오.
나름의 방법으로 하는 중.
너 오디오 뺏어 쓰려고.
헐. 충격. 아니, 여기 아닌데? 제가 찾아봤는데.
어, 야, 간판이 야, 간판이 없어졌어.
어?
저기거든? <laughs> 야, 여기라고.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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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아니, 간판 왜 뗐냐고.
근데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건 맞아?
열려있다. 뭐야? 닫았어? 아니, 여기 입구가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약간 음식점 원래 자주 것 같은데?
야, 우리 주방으로 들어왔나 봐. 야.
请问你们是堂食吗？
하이디라오.
화이팅.
你好，欢迎光临哦，
牛肉卷不卷？快乐任你选，门店上新的现切牛肉产品哦，这边欢迎下单品尝哦。这边请啊，这边小心拐角哦。
예?
可以换，对，可以先品尝一下，喜不喜欢？
환? 복숭아차 같은데?
酸甜口味的，尝一下。
이게 뭐지? Good. 뭐라고 하지?
好的，와, 不客气哦。
好吃. 아, 谢谢.
언니 뭐 먹을 거야? 고기. 그지?
응, 고기 먹어야지.
小心烫，有点烫哦。
응.
탕러?
뜨겁다.
아, 어려워.
谢谢。
对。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这个位置可不可以？需不需要换一下？可以是吧？
하이디라오에서 만든 맥주인가 봐. 전용 뭐 그런 거 아닐까?
그런가 봐.
짠하자.
짠. 자꾸 계속 의문.
어, 확신이 없어.
아니야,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네, 그죠, 그죠. <laughs> 아, 네네네. 오. 한번 드셔보시죠.
좋아요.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오!
맛있다.
괜찮다. 고량주 향이 나네. 맛이 나고. 여러분, 고량주 사이다 꼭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들으셨죠?
<laughs> 오디오 내 거 가져가지 말라고. 그래서 한 10만 원치 먹는 것 같은데. <laughs> 많이 나왔던데.
따뜻하고 너무 좋아.
아주 만족구. 대접받는 기분이에요.
이게 뭘까?
과자.
毛巾擦手，毛巾。
뭐지? 毛巾擦手。
마징?
이건 어떤데?
<laughs> 야, 우리 교동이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 누구야?
아, 중국 같아.
<gasps> 여기 뭐야?
대만 가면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우와. <laughs> 조심해.
김이었어. 까만 게 좀 걱정됐는데.
김?
응.
100점짜리 만두?
어디서 중국 향신료가 확 나는데. 이거 만두. 이거 100점짜리 만두. 이건 뭐야? 계란 후라이, 계란.
난
짠. 좀 푸짐하다, 푸짐하다. 이게 62원밖에 안 했어. 100점이라고 적혀있던 거야.
100점짜리 만두.
이거는 요티아오.
옆에 이거 중국 맛 나. 매워.
오! 오! 약간 나.
중만두.
짠. 근무 같은 거.
만두. 아, 난 이거 옥수수를 대충 잘라서 그냥 이렇게 구워놓은 건 줄 알았거든? 알맹이만 있네?
응.
주경이가 한 입 먹은 뭐라고? 요우티아오?
요티아오.
요우티아오. 냐.
저희는 이제 티엔즈팡에 갈 건데요. 티엔즈팡에 가기 전에 그 근처에서 좀 점심을 먹으려고 해요. 제가 분명히 인간은 하루 두 끼만 먹어도 된다라고 했는데 그새 언니가 배고프다고 해가지고 또 만두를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거기 동파육이랑 이런 것도 여러 개 파는 것 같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만두라는 데를 갈 거고요.
수만두.
수만두집. 어떻게 잘 들어갔어요?
잘 들어갔습니다.
저희 수만두집 갈 거예요. 수만두집.
수만두집.
네, 수만두집.
谢谢. 아야.
실패. 지하 2층에는 식당가가 있는
중국 냄새나. 수딤섬. 미야오. 오, 맛있어 보인다.
可了，可了，你直接就可以，下面有杯子，杯子，对，下面杯子。
쌀면 페이지?
준대 컵.
아, 컵을 준다고? 빨아다 주시네. <laughs> 친절하셔라. 谢谢.
저 파듀.
어, 나 이거 읽을 줄 알아. 포도.
포도야?
어, 그거 포도야. 초점이 더럽게 안 맞네. 우리는 그거였어. 对面的你爱看过来 이거였어.
그래.
세 곡이었어, 우리는. 내가 중국인 친구 있잖아. 걔한테 이 노래 배웠다 말해줬더니 엄마 아빠가 부르던 노래래. <laughs> 엄마 아빠 세대 때 부르던 노래래.
새우 완탕이거든요. 일단 완탕 시켰습니다. 완탕 나왔고요. 먹어볼까요?
谢谢.
덤플링이다.
음.
맛있지?
음.
내가 8년 전에 동방명주 갔을 때 근데 그 만두가 내 인생 만두였는데 어딘지 기억이 안 나.
지금 8년 전이면 지금은 없지 않을까?
거기 한 10년은 돼 보이는 가게였어.
아, 진짜?
이 만두 너무 맛있지?
음.
야, 이거 사진 찍었어야겠다.
谢谢.
덤플링은 돼지고기 만두인데 육즙 미쳤다. 그래서 사람들이 동파육 동파육 하는구나.
음.
찐빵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콩빵이랑 같이 먹는 느낌이야.
음.
라고?
오.
<laughs> 맛있다. 마셔. 마음에 들어.
어, EDNDN이다. 나 저거 너무 먹고 싶어서 EDNDN. 버블티가 맛있대.
안 배불러? 울롱
Light，哦，light，然后 sugar，
나가 라이트.
50%로 할까?
have sugar，
Sure.
Half sugar, はい.
啊，就一杯。
一杯。
这边这边，
一杯.
근데 요즘 일본에서도 버블티 유행하잖아.
啊，取餐码拿一下。
오.
谢谢。
谢谢. 맛있어.
맛있어?
응.
어, 토끼 사탕?
어디, 어디, 어디? 어, 토끼?
어, 토끼 사탕.
여기다.
토끼 사탕을 마주쳐 버렸다. 이거 사야 되나?
이렇게 바로 앞에 있네.
바로 있네. 일단 산다.
망고. 오리지널이 맛있다 했으니까 오리지널 바나나 민트 코코넛 밀크 피넛 누가 커피 맛이네.
응, 전혀 없어서 놀랬어.
이런 건데 많이 먹어봤자 살쪄서. 두리안 맛도 있어.
먹어봐라.
어?
먹으면서 구경할게.
요거트.
난 이렇게 세 개만 살게.
마차. 두리안도 하나만, 세 개만 사볼까?
어. 좀 까서 먹으면은 나 그럼 한 입만.
두리안. 이렇게 한 봉지 사고 꽤 많네.
상하이 베스트 이거 해줘 해줘.
상하이 베스트 이거 하나 넣어볼까?
상하이 베스트.
상하이 베스트. <laughs> 어머?
29이래.
어, 너무 싼데? 나 더 살래. <laughs> 어, 아까 세 개 넣었지? 두 개 더 넣어야겠다.
어.
코코넛 밀크? 넣었을걸? 안 넣었다. 다섯 개 넣자. 왜 이렇게 가격이 <laughs> 안 올라?
그만 사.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아까 말한 곳에 왔는데요. 칭스 핸드크림이라고. 너무 귀엽다. 나는 뭐야 이거?
谢谢.
Hello.
음. 아.
뭐 갑자기 하고 진짜 잘생겨 들어간다.
<laughs> 사람인 줄 알았잖아.
저거.
이거 안 돌아가.
아니, 이거.
이거?
안에 뭐 있잖아.
아.
예쁘잖아, 예쁘잖아. 예쁘잖아. 이런 거 사줘, 이런 거. 중국 간식도 요즘 유행이라고 해서. 나 이거 봤어.
뭐?
천엽 간식.
어? 이거?
와.
이거 어제 본 거다. 닭발, 네가 닭발 아니냐고 했던 거.
닭발 아니야, 그거? 사서 먹어보자.
이걸 먹어보자고?
이거랑.
그냥 한번 도전해보자.
도전해보자. 이것도 그렇고, 다.
이 오리지널인가?
사드려.
이거 얼마야?
이거 12위안.
어머나.
왜?
한 3개 사가야겠다.
이거랑? 헉, 문어? 먹어보겠습니다. 오래된 부부?
오붓하게.
오래된 부부 약간 침대 따로 쓰고 싶어서 저렇게 해놓은 것 같지. 오케이, 좋습니다. 전방 한번 봐볼게요. 와.
동방명주부다. <laughs>
<laughs> 아, 이거 뭐야? 앞에 뭐야?
이 건물.
동방명주인데 이거 뭐야? 동방명주.
동방명주.
너무 커.
양꼬치는 찡따오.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저긴 것 같은데 공사 중인 건가? 뭘 덮어놨네?
입구가?
지도상에는 저쪽이거든? 됐다. 오호.
여기 취소가 없구나.
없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사람 멈춰주네, 그래도.
0828 정도로 왔습니다. 따로.
어머어머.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谢谢.
아, 여기 있다. 또.
그래, 앉아있자.
좋아요. 여기 딱 자리가 비었네.
기다려.
앞에는 37개의 테이블이 있대.
37개? 근데 다 이마 이거 붙이고 있어. 나도 붙이고 있어.
귀여워.
가와이.
나도 빨리 붙이고 싶다. 저 뭐 마실 거 있다. 내가 뭐 가져올게.
3, 请用餐。A 4 4 A 4 4。
마시고 자구나. 谢谢. 양꼬치 냄새나.
와.
맛있겠다.
你好，花生需要吗？
아, 谢谢.
来，别聊天。
谢谢. 귀여워.
韩国的。
우와. 시원해. 느낌 되게 이상하다. 두 개 다른 건가 봐.
다른 것인가 봐. 소고기였습니다. 이건 노란 거야.
아, 이거 뭔지 알겠다.
이거는 찍어 먹는 거야, 양꼬치.
谢谢. 원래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어, 왔다. 진짜 맛있어. 미쳤다. 1시간 반 기다린 보람이 있네.
이건 맞아.
네.
아, 1시간 반 대단해.
すごい.
와우.
很好吃. <laughs> 한번 먹어볼게, 옥수수.
그게 무슨 맛이야?
이게 짭짤한 맛, 달콤한 맛.
맛있어. 옥수수 진짜.
0.92위안밖에 안 해. 109, 180원.
별로야?
먹어봐, 한번.
달콤한 맛을 먹어.
맛있긴 해. 아, 그래? 달콤한 거 맛있어?
그냥 우리가 아는 그 달콤한 옥수수 맛인데? 맛있는데? 뭐가 더 맛있어?
너가 한번 먹어봐, 이거. 둘 다 괜찮아. 谢谢.
맥주는 이거지. 첫 입. 딱 첫 입. 좀 상큼하다, 근데.
이래서 맥주를 마시는구나.
그 첫 입에 그 깔끔함이 있지 않아?
이거 그리고 맥주 향이 별로 안 나. 내가 먹을 만한 정도야, 맛이.
아, 그래? 그 라거를 언니가 안 좋아하나 보다.
好，没问题。给我留个手机尾号吧，尾号1891。一组两位，一组两位上。
화장 다 하고 가는 곳은 헬스장.
헬스 가야지. 오늘 등이다. 오늘 back day.
오늘 등이다.
This is 진짜 헬스클럽이야. 아, 좋아.
헬스클럽. 지치고 힘들어요. <laughs> 오운완 한 번만 찍고요.
오, 아니, 아직 안 됐다.
아, 아직 완이 아니구나. 알겠어, 알겠어. 진짜 날씨 좋다.
아니, 무슨 태국 음식점.
여기 입구 아닌, 맞나?
여기 맞아.
아, 맞네. 슈퍼 브랜드몰. 슈퍼 브랜드몰.
네, 슈퍼그랜드 몰에 홀리랜드는 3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달달해.
달달한 냄새나.
옆에 수원 케이크 이거야.
초코라바. 이게 수원 케이크?
이거야. 먹어볼까요?
골라보자. 아, 한교동.
모든 게
아, 시계네. 안 갖고 싶어. 무엇을 먹을 것인지. <laughs>
네. 천엽 천엽.
닭발, 닭발. 닭발.
이러고 있는 거 킹받아. <laughs> 역에서 한 8분? 10분? 걸었던 것 같아요. 5시야. 근데 지금 5시거든.
타기. 웬 돌을 파네? 자수정? 谢谢.
그거 거니까.
谢谢. 여기는 하나씩 주네.
우리 항상 먹던 걸로.
늘 먹던 걸로.
늘 먹던 걸로. 오리지널 하나 먹고.
해보자. 어떤 맛인지.
반판만 커민 페퍼 이거 먹고.
오늘 뭐 할까?
어린 양의 허리 한번 먹어보자.
어린 양의 허리 한번 해볼까?
어린 양의 허리. 작은 허리.
작은 허리. 어린 양의 허리.
어린 양의 허리? 오케이. 그리고 닭 날개 하나 해가지고 하나하나 먹을래?
닭날개? 하나씩 하나씩 먹자.
구운 부추?
부추도 한번 먹어볼까?
태국 부추 볶음밥 먹어도 돼?
<laughs> 좋아, 좋아.
계란 볶음밥 먹어봤으니까.
어떤 볶음밥일지. 뜨끈한 차를 주셨어. 이렇게 뜨거운 불 앞에서.
세 맛있더라.
맛있어.
여기 진짜 제일 맛있다, 그치?
음. 음.
끼우는 거 진짜 짭짤하다. 이거를 강조하고 싶은 거야. 이렇게 먹으면 별로 안 세고 향이 싹 올라오는 게?
谢谢.
원래 맥주는 첫 맛이 맛있어.
아. <laughs>
42的面包。
어린 양의 허리와 감자 그리고 닭날개를 시켰습니다. 담아주셔. 어제랑 또 다르네.
음.
아, 후추 뭐야.
어린 양의 허리 먹어볼게.
우리 어제보다 먹는 속도 진짜 빠르다.
<laughs> 진짜.
이거 먹어볼게.
어린 양의 허리.
어때? 달라?
식감이 좀 달라. 향도 좀 달라. 약간 양 누린내라고 하나? 이게 좀 더 심한 것 같아. 조금 별로인 걸로. 옥수수 나왔다. 행복.
드디어 옥수수와 닭날개가
谢谢. <laughs>
먹어볼게요.
아, 뜨거.
뜨거워.
어머, 어머.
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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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이.
오이 거기 있어? 먹는지 알겠다.
맛있어?
깔끔해서.
음.
양고추
약간 느끼할 때 딱이야.
이거네. 입을 상큼하게.
오, 진짜.
오이 때문에 양고추 더 먹을 수 있어. 이거지. 상하이는 이거지. 뭐야. 근데 우리 빨간불인데 걷는 거였네?
실화인지.
충격적이야.
안 들어갈래요.